만세반석과 암석의 시대, 과학이 증언하는 창조주의 흔적. 안녕하십니까? 지식과 영감의 여정을 함께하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신앙과 과학, 이 두 세계의 관계에 대한 깊은 성찰입니다. 시작에 앞서 이 귀한 지혜의 나눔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좋아요로 빛을 더해주시고 구독으로 저희의 여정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작은 행동을 통해 주님의 은혜가 널리 퍼져나가길 바라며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강연의 제목은 만세반석과 암석의 시대입니다. 여기서 만세반석은 물론 영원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암석의 시대는 과학적 탐구를 은유적으로 표현한 말입니다. 오늘 저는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말했듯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만물을 통해 우리가 그분의 실제에 대해 무엇을 알 수 있는지 혹은 알 수 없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자연 세계는 하나님의 실제에 대해 무엇을 드러내고 있을까요? 저는 오늘 제가 주로 다루는 지적 설계론의 과학적 논증을 넘어 더 넓은 관점에서 이야기를 펼쳐보려 합니다. 즉, 지적 설계론이 생물학뿐만 아니라 물리학, 우주론 등 광범위한 과학적 발견의 맥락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증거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중 상당수는 신무신론자로 알려진 작가 그룹에 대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안타깝게도 최근에 세상을 떠난 크리스토퍼 히친스, 샘 해리스, 그리고 만들어진 신이라는 책으로 가장 잘 알려진 리처드 도킨스 같은 인물들 말입니다. 도킨스는 이들의 관점을 대표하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핵심 주장은 과학을 제대로 이해한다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더 이상 설 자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도킨스는 생명이 아무런 목적이나 방향성 없이 순전히 맹목적인 다윈의 진화 과정의 산물임을 이해한다면 생명이 단지 설계된 것처럼 보이는 착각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생물학을 어떤 목적을 위해 설계된 것처럼 보이는 복잡한 것들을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이 문장에서 핵심 단어는 무엇일까요? 바로 처럼 보이는이라는 부분입니다. 그에게 설계와 목적은 실제가 아닌 환상에 불과합니다. 왜 그것이 단지 환상일까요? 그에 따르면 아무런 인도나 방향 없이 작동하는 다윈의 메커니즘이 지적인 설계의 모양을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도킨스에게 설계가 환상이므로 설계자의 존재 가능성을 믿는 것은 망상, 즉 만들어진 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 존재를 믿는 가장 강력한 근거가 바로 자연에서 발견되는 설계의 증거, 즉 설계 논증이었는데 다윈주의가 이 증거가 실제 설계자가 아닌 그저 설계의 힘을 모방하는 맹목적인 과정을 가리킨다는 것을 보여주었으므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거나 존재하더라도 아무런 흔적을 남기지 않았다고 결론 내릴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무신론의 핵심입니다. 과학이 신앙을 약화시킨다는 것이죠. 물론 이러한 관점은 성경의 가르침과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구약 시편 19편을 보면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자연의 무언가가 자연 너머에 계신 창조주의 실재를 가리키고 있다는 선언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같은 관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한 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과학이 탐구하는 대상인 자연세계, 즉 만드신 만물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실재와 그분의 능력, 지혜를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신무신론의 관점은 성경의 가르침과 정반대의 위치에 서 있습니다. 어쩌면 이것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들의 글은 처음부터 기독교적 세계관을 공격하기 위해 쓰였으니까요. 하지만 정말 놀라운 사실은 신무신론자들의 관점이 근대 과학의 탄생을 이끌었던 위대한 과학자들의 생각과도 완전히 반대된다는 점입니다. 저는 여기서 유명한 화학자 로버트 보일, 천문학자 요하네스 케플러, 그리고 아이작 뉴턴과 갈릴레오 같은 인물들을 떠올립니다. 케플러는 과학자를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 생각하는 높은 소명을 받은 자라고 말했습니다. 과학혁명이라 불리는 시대, 즉 근대 과학이 태동하던 시기의 주역들은 대부분 독실한 기독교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연이 이해 가능하다는 깊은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연은 이성적인 지성, 즉 하나님에 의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사 우리에게도 이성을 주셨기에 우리는 우주에 내재된 합리성, 질서, 그리고 설계를 파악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바로 이 믿음이 과학의 탄생을 이끈 근본적인 동력이었습니다.
이는 오늘날 신무신론자들의 주장과는 정반대의 생각입니다. 몇 년 전 저는 한 공청회의 증인으로 참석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생명의 기원에 대한 교육에서 특정 관점만이 강요되고 있다는 문제를 다루는 자리였습니다. 저는 다윈주의에 회의적일 뿐만 아니라 그 대안으로 지적 설계론을 지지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상당한 압박을 받았습니다. 한 위원이 마치 저의 신뢰도를 떨어뜨리려는 듯 날카로운 질문들을 던졌습니다. 당신의 지도교수도 당신의 이런 견해를 알고 있었습니까? 그들이 승인했을까요? 와 같은 질문들이었죠. 하지만 잠시 후 그는 좀 더 공감하는 듯한 태도로 물었습니다. 당신이 주장하는 이 지적 설계라는 개념은 본질적으로 요하네스 케플러, 로버트 보일, 그리고 아이작 뉴턴 경이 주장했던 생각과 같은 것 아닙니까? 저의 영웅들의 이름이 나오자 저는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들이 믿었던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반대편에 앉아있던 다른 증인이 끼어들었습니다. 뉴턴이 지적 설계를 믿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그는 자신의 종교적 신념과 과학을 분리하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이 발언은 교묘하게 지적 설계를 과학이 아닌 종교로 규정하려는 의도였습니다. 그런데 마침 저는 그 전날 밤 완성한 에세이에 담긴 아이작 뉴턴의 인용문을 가방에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저도 모르게 자신감 있게 말했습니다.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뉴턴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물리학문서로 꼽히는 프린키피아의 총주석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천체들이 중력의 법칙만으로 그 궤도를 계속 유지할 수는 있겠지만 그 법칙만으로는 결코 궤도의 규칙적인 배치를 처음부터 이끌어낼 수 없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가장 아름다운 태양, 행성, 혜성의 체계는 오직 지성적이고 강력한 존재의 계획과 통치로부터만 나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어서 설명했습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물리학문서의 서문에서 뉴턴은 지적 설계를 위한 논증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과학과 지적 설계에 대한 지지를 결코 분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그의 위대한 업적의 핵심 구조에 깊숙이 짜여 있었습니다. 이 작은 일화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어떻게 뉴턴에서 도킨스로 오게 되었을까요? 자연이 창조주의 솜씨를 드러낸다는 생각에서 어떻게 자연이 창조주는 없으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망상에 불과하다는 증거라고 주장하는 시대로 오게 된 것일까요?
이것은 실로 거대한 변화입니다. 그 배경에는 19세기에 일어났던 지성사와 과학사의 거대한 흐름이 있습니다. 그 시작은 뉴턴이 활동했던 천문학과 물리학 분야였습니다. 프랑스의 물리학자 피에르 라플라스는 1800년대 초 천체역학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책에서 그는 뉴턴이 불가능하다고 말했던 것, 즉 태양계의 기원을 순전히 방향성 없는 자연의 힘, 즉 중력 법칙만으로 설명하려고 시도했습니다. 그의 성운 가설에 따르면 지적이고 강력한 존재가 행성의 궤도를 미세하게 조정할 필요 없이 중력만으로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책 출간 후 나폴레옹 황제가 라플라스를 불렀습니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나폴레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피에르, 나는 뉴턴의 책에서는 거의 모든 페이지에서 하나님을 언급하는 것을 보았는데 당신의 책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군. 그러자 라플라스는 가슴을 펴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폐하, 제게는 그런 가설이 필요 없습니다. 그런 가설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가설, 설계 가설입니다. 그는 우주 역사의 중요한 사건인 태양계의 기원을 순전히 방향성 없는 자연 법칙으로 설명할 수 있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접근법은 물리학과 우주론에서 지질학으로 그리고 마침내 생물학으로 확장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종합의 중심에는 물론 찰스 다윈이 있었습니다. 다윈은 자연 선택이라는 맹목적인 과정에 방향성 없는 변이를 결합함으로써 생명에 대한 신학적, 영적 설명을 불필요하게 만들었습니다. 다윈 역시 그런 가설이 필요 없었던 것입니다. 19세기를 돌아보면 과학자들은 태양계의 기원, 산과 협곡의 형성, 모든 생물종의 출현, 그리고 마침내 인류의 탄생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것을 순전히 방향성 없는 과정으로 설명하는 이론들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이론들을 모두 엮으면 태양계의 시작부터 인류의 출현까지 이어지는 하나의 거대한 서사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과학적 발견들은 곧 하나의 거대한 세계관, 즉 과학적 유물론이라는 철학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과학적 유물론이란 과학이 물질주의적 세계관을 지지한다는 생각입니다.
이 세계관에 따르면 태초에 있었던 것은 물질 입자들이었고 이 입자들이 복잡하게 배열되어 생명체가 되고 결국 인간이 신이라는 개념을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관념일 뿐 궁극적인 실제는 영원부터 존재해온 물질과 에너지라는 것입니다. 19세기 말에 이르러 이러한 유물론적 세계관은 지식인 사회의 주류가 되었고 과학 자체가 이를 뒷받침한다고 믿어졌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의 신무신론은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19세기 후반의 과학적 유물론을 현대적으로 재포장한 것에 불과합니다. 이 유물론적 세계관은 오늘날 대학 캠퍼스와 엘리트 문화 전반을 지배하는 사상이 되었습니다. 신앙을 가진 학생들이 대학에 가면 그들은 자신이 자라온 환경과 너무나 다른 이 세계관과 마주하며 큰 혼란과 갈등을 겪게 됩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대학 1학년 때 신앙을 잃는다는 통계는 참으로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흥미로운 소식은 이 모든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19세기 이후 과학의 증언은 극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유물론적 세계관이 여전히 문화적으로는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지만 그 세계관을 뒷받침했던 과학적 근거는 오히려 흔들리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과학의 여러 분야에서 이루어진 놀라운 발견들은 유물론적 세계관의 정면으로 도전하며 오히려 시공간을 초월한 지성적이고 활동적인 창조주의 실제를 강력하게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 놀라운 증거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증거는 우주론 분야에서 나왔습니다. 1920년대 천문학자 에드윈 허블은 당시 최첨단이었던 거대 망원경을 통해 밤하늘을 관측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밤하늘의 희미한 빛들이 사실은 수억 개의 별들로 이루어진 거대한 은하들이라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우리 우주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광대하다는 것을 처음으로 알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발견 중 가장 중요하고 철학적인 의미를 갖는 것은 이 은하들이 우리로부터 멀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밤하늘의 모든 방향에서 은하들이 후퇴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적색편이 현상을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멀어지는 기차의 기적소리 주파수가 낮아지는 도플러 효과처럼 멀어지는 은하에서 오는 빛의 파장은 길어져 붉은색 쪽으로 치우치게 됩니다.
모든 은하가 우리에게서 멀어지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시간을 거꾸로 돌려보면 우주는 과거로 갈수록 점점 더 작아지고 모든 물질과 에너지가 한 점에 응축되었던 태초의 순간에 도달하게 됩니다. 즉, 팽창하는 우주는 우주의 시작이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이 발견은 당시 많은 과학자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 중에는 알버트 아인슈타인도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일반 상대성 이론 방정식을 통해 이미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결론에 도달했지만 영원하고 정적인 우주를 선호했던 철학적 신념 때문에 우주상수라는 임의의 값을 도입하여 팽창을 상쇄시키려 했습니다. 그는 우주의 시작이 있다는 생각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허블이 우주가 실제로 팽창하고 있다는 관측 증거를 제시하자 아인슈타인은 캘리포니아로 가서 직접 그 증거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우주상수가 내 인생 최대의 실수였다고 인정하며 우주의 시작이 필요함을 받아들였습니다. 하늘이 직접 증언한 것입니다. 이 발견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는 창세기 1장 1절의 선언과 놀랍도록 일치합니다. 유물론의 기본 전제였던 영원한 우주는 과학적 증거 앞에서 무너졌고 우주를 시작하게 한, 즉 물질과 시공간을 초월하는 원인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력하게 시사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증거는 물리학 분야에서 발견된 미세 조정입니다. 과학자들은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도록 우리 우주의 물리 법칙과 상수들이 경이로울 정도로 정밀하게 조정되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을 골디락스 원리라고도 부릅니다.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너무 빠르지도, 너무 느리지도 않게 모든 것이 생명을 위해 딱 알맞게 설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주의 팽창 속도는 10의 60제곱분의 1이라는 상상조차 힘든 정밀도로 조정되어 있습니다. 만약 팽창 속도가 이보다 조금이라도 빨랐다면 물질이 흩어져 별과 은하가 형성되지 못했을 것이고, 조금이라도 느렸다면 중력에 의해 다시 수축하여 모든 것이 붕괴했을 것입니다. 중력의 세기, 빛의 속도, 기본 힘들 사이의 비율 등 생명 존재의 필수적인 약 30여 개의 물리상수들이 이처럼 칼날 위에 서 있는 듯한 아슬아슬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한 물리학자는 이를 우주를 만드는 기계실에 비유했습니다. 수십 개의 다이얼과 손잡이가 있는데 어느 하나라도 눈금 하나만 틀어지면 생명이 존재할 수 없는 우주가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저명한 천체물리학자 프레드 호일경은 무신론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식적인 데이터 해석에 따르면 어떤 초월적 지성이 생명이 가능하도록 물리학과 화학을 교묘하게 조작한 것 같다. 이 미세 조정은 우연의 결과라고 보기에는 그 확률이 사실상 0에 가깝습니다. 이것은 우주가 시작될 때부터 지적인 설계자가 생명을 염두에 두고 우주의 기본 구조를 계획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세 번째 증거는 제가 가장 깊이 연구하고 있는 생물학 분야, 특히 생명의 핵심에 있는 DNA 정보의 신비입니다. 1953년 왓슨과 크릭이 DNA의 이중나선 구조를 발견한 이후 우리는 생명체가 정교한 정보 시스템에 의해 운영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DNA 분자 안에는 A, C, G, T라는 네 가지 화학물질이 서열을 이루고 있는데 이 서열은 마치 컴퓨터의 디지털 코드나 언어의 문자처럼 작동하여 생명활동에 필요한 단백질 기계를 만드는 설계 정보를 저장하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는 DNA는 우리가 지금까지 만든 어떤 소프트웨어보다 훨씬 더 복잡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과 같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시대 최고의 기술인 소프트웨어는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바람과 침식 같은 자연현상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지적인 프로그래머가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상형문자, 신문기사, 라디오 신호 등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정보는 그 근원을 추적해보면 예외 없이 지성, 즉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그런데 생명의 가장 근원적인 곳에서 우리는 방대한 양의 정교한 디지털 정보를 발견합니다. 그렇다면 이 질문에 답해야 합니다. 최초의 생명체에 담겨있던 이 엄청난 정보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모든 화학적 진화 이론들은 이 정보의 기원을 설명하는데 처참하게 실패했습니다. 정보는 물질의 필연적인 속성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의 반복적인 경험에 따르면 정보는 지성의 산물입니다. 따라서 다윈이 사용했던 최선의 설명으로의 추론이라는 과학적 방법을 적용해 본다면 생명의 핵심에 있는 정보에 대한 최선의 설명은 바로 지적 설계자입니다. 생명의 기원은 방향성 없는 물질적 과정이 아니라 지적인 원인의 개입을 필요로 합니다.
이제 이 세 가지 증거의 가닥들을 하나로 묶어봅시다. 첫째, 우주론은 우주의 절대적인 시작이 있었음을 보여주며 이는 물질과 시공간을 초월하는 원인을 가리킵니다. 둘째, 물리학의 미세 조정은 우주가 시작된 바로 그 순간부터 생명을 목표로 한 지적인 설계가 있었음을 증언합니다. 셋째, 생물학의 DNA 정보는 우주의 역사 속에서 생명이 시작될 때 설계자가 활동적으로 개입했음을 보여줍니다. 초월적이고 지성적이며 역사 속에서 활동하시는 존재. 이 모습은 성경이 오랫동안 증언해온 창조주 하나님의 속성과 놀랍도록 일치합니다. 신무신론자들은 과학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망상으로 만든다고 주장하지만 21세기의 과학적 증거들은 정반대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했듯이 만드신 만물 이 창조주의 실제를 분명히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한 과학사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했다는 생각은 지난 100년 중 그 어느 때보다 오늘날 더 존중받을 만한 가설이 되었다. 저는 이것이 단지 존중받을 만한 가설을 넘어 우리가 마주한 과학적 증거들을 가장 포괄적이고 만족스럽게 설명하는 최선의 설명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가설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맹목적인 믿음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이 세계에 대한 가장 이성적이고 증거에 기반한 설명으로 우리 앞에 서 있습니다. 하늘은 진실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이 우주를 설계하시고 생명을 불어넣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